화끈 얼얼 매운맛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열치열 돈이픽 사 위 대땡 칼국수.
돼지 두루치기는 알겠는데 두부 두루치기 뭐예요?
네, 이 두부 두루치기는요, 두툼하고 투박한 두부 위에 새빨간 양념을 흠뻑 끼얹은 요리인데요.
아,
다른 지역 사람들에게는 생소할 수 있지만요, 대전에는 이 메뉴를 파는 칼국수집이 동네마다 꼭 있다는 사실. 대전의 대표 음식이자 소울푸드입니다.
알아. 제가 어릴 때 저희 연대에서 대전고등학교 농구부가 있거든요.
네,
거기 선수들 스카우트하기 위해서 대전고등학교에 굉장히 많이 갔었는데 저게 맞아. 식당마다 저게 있더라고.
있어요. 네.
두부가. 어.
이 두부 두루치기의 특징은요, 허연 두부 속살이 괜찮아요, 먹어봐요 하고 나를 부르는 것 같아서 아무 의심 없이 한 입 먹었는데 그 순간 눈물 팡, 콧물 팡, 침샘 팡, 순도 백 퍼센트 얼얼한 매운맛에 당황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제가 갔다 왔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음.
참 별로 안 맵던데요?
안 매워? 아, 아니, 저, 좀 조절을 했나 보지.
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
어, 매워?
이게 잽이었던 거야.
아.
네. 맵다? 근데 뭐 달달하네, 맛있다. 근데 한 반 정도 먹었더니 그때부터 이렇게 애들이 막 심하게 때려치더라고요.
어. 살살 오는구나.
예. 이 집에서 두부 두루치기를 주문하면요, 육수에 미리 담가놓은 맛들인 두부에다가 매콤한 양념장을 풀고 푹 익힌 대파, 아삭아삭한 양파를 넣고 향긋한 쑥갓을 올린 큼직한 접시가 항상 나옵니다.
아니, 근데 이게 솔직히 두부가 밥 반찬이잖아요? 근데 두부만 있으니까 뭔가 뭐 좀 먹는 것 같지가 않은 것 같은데.
아, 물론 두부 두루치기만 먹으면 그건 하수입니다.
음.
두부 두루치기를 먹을 때 꼭 반드시 면사리를 추가하셔야 됩니다.
면사리?
예, 요 면사리는요, 멸치 다시마 육수에 데친 칼국수가 생명인데요. 대전의 칼국수 공장에서 직접 가져오고요. 우리가 흔히 아는 칼국수보다 좀 더 도톰하니 쉽게 퍼지지도 않고 매운 양념을 쭉쭉 빨아들입니다. 그래서 두부 두루치기가 어, 맵다 하면서 먹는 맛이라고 하면요, 면사리를 비벼 먹을 때의 느낌은 느낄 수 있는 감동은 오로지 입술의 얼얼함 뿐, 같이 먹는 사람과 서로 대화도 할 수 없을 정도고요. 그저 동공이 풀리고 머릿속이 백지가 되는 완전한 무의식의 세계로 가는 맛이라고나 할까요?
그렇게 매워?
근데 저는 맛있어서 포장해 갔어요.
아, 저 면 어때요? 나 저거 왜냐면 칼국수를 두부에다가 이렇게 비벼 먹는 맛이 면이 좋아?
면, 면 좋아. 면이 좋아요. 마, 저 두부하고 저 양념하고 되게 잘 어울립니다.
어. 음.
저 이걸로는 최고겠던데?
그치.
네. 면사리를 꼭 추가해야 완성되는 대전의 뜨거운 맛 서천 대땡 칼국수의 두부 두루치기였습니다.
어, 맛있겠다.